시청자 여러분, 그리고 구독자 여러분, 안녕하십니까? 힐링TV입니다. 오늘 저는 또 새소리를 들으면서 또 힐링을 하기 위해서 이렇게 오늘 산으로 한번 나와봤습니다. 오늘은 또 이제 오늘 산행은 가지더부살이를 보기 위해서 이렇게 나왔는데요. 이제 입산을 해서 이제 산에 좀 이렇게 올라오다 보니까 가지더부살이가 올라온 모습이 포착이 됐습니다. 그래서 시청자 여러분들께 제가 조금 걷어놨어요. 걷어놨는데 이렇게 올라온 모습을 보여드리고 있습니다. <clears throat> 여기는 지금 뭐 토질이 상당히 좋은 것으로 이렇게 생각이 드는데, 그래서 이렇게 뽑아도 다 잘 뽑히네요. 예, 끊어지고 이런 게 없어요. 제가 이제 그 가지더부살이를 보시기 위해서는 제일 첫 번에 이런 다래덩굴, 이게 중요합니다. 다래덩굴이 이렇게 있는데 그런 데를 다니셔야 되고요. 또 다래덩굴이 이렇게 나무 위에만 올라간 게 아니라 이렇게 땅에 같이 이렇게 되어 있는데 이런 데가 좋습니다. 그런 데 한번 확인해 보시면 틀림없이 더부살이가 나오지 않나 이렇게 생각이 듭니다. 그리고 이제 더부살이는 다래나무 더부살이가 있고 또 오리나무 더부살이가 있고 그런데 오리나무나 다래나무가 많이 있는 곳, 그런 데를 찾아다니시면 되겠습니다. 늘 말씀을 드리지만 하나가 이렇게 발견이 되면 그 언저리를 조심해서 잘 살피셔야 된다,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. 여기 이렇게 올라왔죠. 또 이쪽에 많이 올라왔죠. 이렇게 올라온 모습입니다. 저기 아주 소복하게 올라온 모습이죠. 그래서 이제 이게 한 군데 발견이 되면 꼭 조심해서 조심해서 그 언저리를 살피셔야 된다, 이렇게 말씀을 드립니다. 이 가지더부살이의 그 효능은 인터넷을 검색하시면 효능에 대해서는 요즘은 뭐든지 보면 그 자세히 설명이 나와 있습니다. 그리고 이제 특히 항암 효과는 뭐 물론이고 관절염, 당뇨 이런 데도 뭐 특히 좋다고 기록되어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. 이거 굉장하죠? 어떻게 나무를 이렇게 많이 날 수가 있겠습니까? 참 대단합니다.
아주 또 크기도 크고, 제가 또 이거 한번 뽑아볼까요? 아, 잘 뽑히네요. 아, 이렇게 살이 좋은 데는 뽑으면 잘 뽑히죠. 어떤 데는 또 똑똑 끊어지기도 하고 그런데요. 잘 뽑힙니다. 한 15cm, 뭐 10cm에서 15cm 정도 되는 게 딱 좋습니다. 아주 잘 뽑히네요. 아, 아주 잘 뽑혀서 좋네요. 예. 잘 뽑히죠. 아주 사이즈가 딱 맞습니다. 이렇게 많이 나 있죠. 그리고 또 이제 벌들이 이제 꽃이 피기 시작하니까 벌들이 이렇게 꿀을 빨기 위해서 이렇게 벌들이 많이 모여드는 모습도 볼 수가 있습니다. 아, 위쪽으로 굉장하죠? 네, 대단합니다. 하여튼 지금 제가 채취를 하고요. 아, 또 재밌는 영상거리가 있으면 연결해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어휴, 근데 좀 한 가지 위험한 게 까팔라요. 굉장히 까팔라요. 그래서 문제네요. 그래서 지금 사이즈 딱 좋죠. 이 정도 사이즈가 좋습니다. 그리고 제가 이제 한 3개월 정도 있으면 버섯 산행을 많이 다니는데요. 능이버섯, 그리고 송이버섯, 또 식용버섯들을 많이 제가 채취를 합니다. 그래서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 또 기회 되시면 구독 하나 해주시고요. 또 제가 어떤 산을 찾아가야 그런 버섯들을 만날 수 있는지, 그리고 어떤 곳에서 자생을 하는지 자세히 설명드릴 텐데요. 참고하셨다가 또 가을에는 꼭 제 영상 보시고 버섯 많이 채취하시기 바라겠습니다. 시청자 여러분 어떻게 보셨습니까? 혹시 잘 보셨으면 또 힐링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람 설정 부탁드리면서 저는 다음에 더 좋은 영상 그리고 새로운 정보를 가지고 여러분들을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까지 힐링TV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